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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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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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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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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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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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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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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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aybe someday you'll have it your way. Maybe someday it'll all work out. Until then, nope, a nope, a nope, a nope, definitely nope, a nope, nope, a nope. Probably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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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Oh no.
앨리스 시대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는 이곳에서 다시 한번 사법정의가 네, 오픈을 했어요. 네.
19년도면 진짜 오래되셨네요.
어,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그랬구나.
두피를 보고 계시는 거죠?
네, 제가 이따가 사진 보여드릴게요.
아, 뭔가 되게 상태 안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더위를 많이 타세요? 추위를 많이 타세요?
저는 더위를 많이 타는 인간입니다. 12개월 중에 10개월은 더위 탈걸요?
음. 아, 항상 그러셨어요?
겨울 빼고 다 더위 탑니다.
청소년 때부터?
예, 항상 항상 그럽니다. 전 겨울에도 땀 흘리는 사람이라서. 와, 진짜 꼼꼼하게 봐주신다. 360도로 다 봐주시네요.
제가 설명을 뭘 드리려면 뭐 데이터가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뭐 크게 제거할 건 없어요. 왜냐면 두피가 되게 얇으세요.
네네네.
남자분 치고 피부도 되게 얇으신데 피부랑 두피랑 똑같이 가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얇으셔서 크게 그거 제거할 건 없긴 한데 일단 모공이 조금 막힌, 이제 끝나고 나면 머리의 가벼움, 대부분 한 10명 중에 9분이 머리의 가벼움을 느끼세요.
네.
머리가 그냥 일반 샴푸한 거랑은 조금 다르다.
음. 네네네.
그게 이제 스케일링의 효과거든요. 그래서 스케일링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샴푸하고요.
음.
두피 샴푸로 샴푸하고 그 다음에 마사지하고 그 다음에 이제 모발, 여자분들 모발 케어가 들어가는데 남자분들도 모발 케어 수분 케어로 해드리거든요.
네. 네. 어. 어. 네네네네.
하고 나서 두피 상태 보고 앰플하고 기계 처리하고 마무리 해드리는 그 단계로.
어. 네네.
그래서 보통 한 1시간 정도.
아, 네.
베이스 자체가 우리 뭐 육두구 뭐 이런 거에서 추출한 성분들로 시원한 느낌 드는 거는 지금 레몬이 아직까지 날씨가 조금 더워서 열감이 탈모에는 제일 안 좋거든요.
네. 시원해요. 네. 오.
여기 보시면 제일 먼저 찍는 부분이 노출이 제일 많이 되는 부분부터 저희가 먼저 찍어요.
네. 네. 예.
가르마 있는 부분. 근데 지금 딱 보셔도 두피가 그렇게 막 더럽거나 이런 느낌은 없으실 거예요.
예.
그냥 되게 근데 지금 약간 전체적으로 땀이 좀 난 상태라 정확하게 그냥 지금 건조하거나 이런 거는 사실 체크가 안 됐어요.
네네네. 예. 네.
건조한 두피 땀이 좀 나셔가지고 그래서 지금 약간 반질반질한 느낌이 있는데 지금 각질이나 피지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걸 어떻게 판단을 하냐면 모발에 뭐가 이렇게 끼인 게 별로 없어요.
네. 네. 어.
보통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허옇게 이렇게 끼어져 있거든요.
아.
왜냐면
뭐 바르고 나서 안 지워지거나 이런 경우야?
네, 그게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아. 예, 예, 예.
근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땀이랑 피지가 두피에서 분비가 되고 거기에 이제 그것들이 계속 쌓이거나 아니면 샴푸 잔여물, 그다음에 뭐 이제 미세먼지 등등 해서 이제 쌓이는 건데, 이제 우리가 샴푸는 샴푸법을 따로 배우지는 않잖아요.
예. 예, 예, 예. 음, 음. 네네.
근데 이제 샴푸를 제대로 되지 않은 샴푸를 하게 되면 그게 계속 쌓이게 되고 그걸로 인해서 두피 문제가 생기고 모든 두피 문제는 결과적으로는 탈모로 이어집니다 보니까.
예. 예. 네.
놀라운데 근데 이렇게 두피 보면 약간 빨간 점처럼 있는 데가 연만배 당겨지다 보니까 그런 건데 저기는 말 그대로 예, 예, 손톱으로 이렇게.
아, 그래요? 아. 긁어서 피난 거 아니죠? <laughs>
목적은 두피를 세척하기 위해서.
네. 네.
우리 일상적으로 그렇게까지 많이 안 하잖아요.
네.
그러면 두피에다가, 그러니까 샴푸의 계면 활성제가 우리가 땀과 피지를 없애기 위해서 얘랑 만나야 되니까 마른 두피에다가, 왜냐면 모작용을 할 수 있도록.
먼저.
느낌이 그런 건가?
그쵸. 느낌이 시원한 거는 아니고 지금 써드린 샴푸가 이제 이렇게 두피가 얇으신 분들은 거의 민감하거든요.
오, 네,
민감한 거를 조금 다운시킬 수 있는. 근데 이제 계면 활성제가 다를 뿐인 거지 샴푸는 샴푸니까요. 샴푸 역할만 잘하면 되는, 저는 두피 전용 샴푸.
네,
그러면 물로만 가볍게 헹구시고 내일 저녁에 샴푸는 반드시 세정 샴푸를 이용한 세정 샴푸는 꼭 저녁에 반드시 해주시고 두피 샴푸 하시거나 말리실 때는 뜨거운 바람은 반드시 피하셔야 돼요.
오, 네, 네,
특히 이런 두피는 특히 뜨거운 물, 뜨거운 바람은 피하시고 미온수로 샴푸거든요.
어, 네.
근데 저는 이제 말리기까지, 말려주시고 스타일링까지 간단하게 해드리는 거예요.
다 말려주시고. 음.
두피 지금 따가운 데는
아, 없습니다. 아주 시원하고,
컨디션이 확 돌죠.
네. 정신 번쩍 나는데요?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좀 약간 이렇게 비 오는 날 몸 처지고 이럴 때 저는 이거 토닉 좀 뿌리거든요.
네.
그러면 약간 이렇게 좀 운동한 것처럼은 아니지만 cheer up도 되고.
아, 어, 예, 예. 네,
그래서 저희 여기 오시는 고정 저의 두 번째 손님인 분 계신데 그분은 과음한 날, 그 다음 날에 오세요.
네. 아, 한 번 하고 그 다음날 또 오신다고요?
과음한 날.
과음한 날요? 아, 해장용으로.
해장용 점심시간에 나는
아, 아, 그럴만도 하네요, 진짜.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기분이요? 아, 굉장히 시원합니다. 지금 귀 뒤와 그 머리에 약간, 어, 박하 뿌려놓은 느낌 같아요.
네. 네.
화합니다.
요 화함이 두피 상태에 따라서 지속 시간이 조금 차이가 있긴 한데요.
네,
많이 오래 가면 2시간, 3시간 가신다는 분도 있긴 한데 그렇게 오래 가지는
네,
세상의 모든 음악 장기하입니다.
않아요. 근데 이제 다른 거 제품이 이제 성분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간 통증을 유발할 정도로 약간 그런데 따가웠고 이런데 요거는 그런 거는 다행히 없습니다.
네. 따가울 수 있다.
건조하신 게 맞아요. 두피가 얇으시니까 어쩔 수 없죠.
가을엔 헛헛한 마음을 채울 지성의 향기가 필요합니다.
이마를 이렇게 했는데.
그럴 때 여행지로 옥스퍼드만큼 좋은 곳이 없겠죠. 옥스퍼드 기차역에서 내려 학생들과 여행자로 북적이는 중심가를 걷다 보면 이런 곳에서 보내는 학창시절은 얼마나 멋질까 부러운 마음이 듭니다.
아마 사진 보시면 좀
네.
기차역에서 15분, 거리의 풍경을 바라보느라 거라고 합니다.
개운함이, 아, 이래서 개운하구나. 나머지 보면 이런데 되게 깔끔해졌잖아요.
음. 네네네.
그다음에 두피톤도 많이 맑아지고.
톰타워를 지나 웅장한 캠퍼스 안으로 들어서면 뭐라고 설명하기
그러니까 이게 빗질해주는 게 정말 큰
음.
어려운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음.
감동이 밀려오는 걸 느낍니다.
마사지가 받아서 두피톤도 좋아지고 얼굴 톤도 좋아지는데 그걸 매일 할 수는 없으니까 빗질
대학과 대성당이 하나가
네.
해주시는 걸 강추해 드립니다.
되어 있는 웅장함도 멋지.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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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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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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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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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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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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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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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aybe someday you'll have it your way. Maybe someday it'll all work out. Until then, nope, a nope, a nope, a nope, definitely nope, a nope, nope, a nope. Probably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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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Oh no.